아니, 저기 업주는 무슨 죄야? 아니, 저기 업주는 무슨 죄야? 아, 뭐야. 체이스 시작한다. 나 귤 먹고 있었는데! 나 귤 먹고 있는데. <laughs> 잠깐만요. <laughs> 아이. 아이. 네모! X! 아이, 네모, 네모, X, 네모, X, 동그라미, 세모. 동그라미. 아, 왜 이렇게 빨라, 이거. 세모. 아! <laughs> 잠깐만요. 제가 아직 지금 익숙하지 않아서 그래요. 제가 익숙하지 않아서. <laughs> 놓치는 거 아니야, 이거 어떡해. 이거 어떡해. 놓치는 거 아니야. 놓치는 거 아니야. <laughs> 안 돼. 어디로 갔죠?